자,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한국 화장품에 대한 종목 분석 및 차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화장품, 현재 주가 재료와 몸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부터 체크해 봐야 되겠죠. 일단 한국 화장품 관련해서는 현재 중국 자체에 대한 화장품 소비가 코로나 이후에 정말 의미있게 실적적으로 반등하고 있다는 소식이고요. 두 번째 바로 제주도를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 수가 4월 기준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바로 15만 명 돌파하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 관광 그 다음에 소비 그 중에서도 바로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다시 한번 업황의 바닥을 찍고 턴 어라운드 한다는 기대감이 현재 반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소비 관련해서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화장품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미용기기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여행하고 카지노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경기 회복과 외국인 중국 소비에 가장 크게 반응하는 게 바로 한국 화장품 관련 주죠. 이러한 측면에서 현재 주가 제로와 모멘텀은 업황 자체가 이제 바닥을 찍었다라는 인식이 강력함에 따라서 실적적으로 반등하는 업황 자체의 흐름에 따라서 현재 각각의 화장품 종목들이, 개별주들이 강력한 수급과 그 다음에 추세 조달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요. 바로 내가 핵심 대응으로 가격을 전략을 어떻게 설정해야 될지, 지금 사도 되는지, 얼마에 사야 되는지, 얼마 팔아야 되는지, 이게 고민 아니겠습니까? 이래한 명확한 솔루션, 그리고 명확한 답변, 그리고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기술적 분석을 통한 매수가부터 목표가, 손절가, 하나하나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유튜브 영상들 백날 봐도 가격 전략은 없습니다. 이 종목이 좋은 건 알겠는데, 그러면 내가 수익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러한 알맹이가 좀 빠져 있죠. 결국은 투자해서 수익이다. 수익이 진리다. 수익이 옳다. 이런 말 많이 들었죠. 결국 수익을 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는 가격 대응 전략이고 수익이 나야만 제 채널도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 수익이 나면 그 이후부터는 제 채널의 영상을 보지 말라고 해도 어떻게든 볼 겁니다. 왜냐 수익이 나는 정보를 가르쳐 주니까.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매수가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면요. 일단, 기존의 강력한 하락 추세선, 네, 1차적으로 한번 그어보면요. 일단, 바닥은 찍었다. 명확하게 겹치죠. 다음에 2차 각도로 저항을 받았던 딱요 라인, 네. 보시면, 지금 1차 저항 구간을 뚫고요. 그 다음에 바닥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2차 저항 구간 위로 종가 마감했습니다. 그 말인 즉슨 이제 바닥은 만들어졌고 세력들의 역회대 숄더 패턴, 바닥 패턴까지 나온 이후에 거래량이 터졌다. OBV 지표가 올라가고 있다. 결국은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한다는 명확한 시그널이죠. 특히 수평 매물대에서 주봉의 갭이 있었죠. 네, 이 중간에 주봉 갭을 메꾸면서 1차 매도가, 1차 저항가를 이미 터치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눌림이 나온다면 우리가 공략해야 될 매수가는 얼마이냐? 바로 기존 매물대에 대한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겹쳐 있는 7,500 구간부터 7,000원 구간이 눌림 시 매수 타점으로 보이고요. 손절가는 짧습니다. 네, 6,000원 이탈하면 바로 5,900 원에 손절가로 던지면 됩니다. 그리고 목표가 같은 경우는. 일단, 지금 시점에서 강력한 1차 목표가였던 주봉 갭자리가 메꿔졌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물량을 소화할 때는 다음 목표가, 바로 1차 목표가가 만천 라인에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구간까지 돌파한다면 가장 메인이라고 할수 있는 저항 구간이 바로 만사천원 구간. 네. 이렇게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분할매도로 대응하시면 되고요. 1차 목표가 때 물량의 반절 매도해 주시고 2차 때 전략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 하시는 전략으로 현재 자금을 그리고 주식을 운영하시면 크게 무리 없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어서요. 구독자들을 위한 특별한 무료 혜택 바로 AI 알고리즘을 이용한 당일의 급등주 추천 앱 주식닥터 앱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PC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1년이 넘는 백테스팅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pc 버전으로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백테스팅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네, 이러한 AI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PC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뭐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다음에 PC의 메인 화면 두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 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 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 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 파워라는 게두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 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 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수 있듯이 시초가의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09시부터 09시 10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프로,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KBI 메타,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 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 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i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못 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ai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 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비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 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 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AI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에서 다운로드해서 회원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네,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내가 PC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하나하나 설명을 좀 해드리면요. 먼저, 급등주 포착 기능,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상승 에너지와 그 다음 현재가 포착과 하나하나 투명하게 공개해 놨습니다. 그리고 당일 수익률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내가 전체적 포착 종목을 다 잡았을 때 나올 수 있는 산술 값이겠죠. 이 10일 안에 누적 수익률, 뭐, 1360%, 네, 어마어마합니다. 하루만 봐도 210%가 나옵니다. 이걸 실질적으로 진짜 그러는지 여러분들이 보고 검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불기둥, 네, 그다음에 모닝 파워 수급 대장, 돌격 대장 각각의 전략에 따라서 모아보기도 가능하니까 이 기능을 잘 활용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러한 식으로 PC 버전 메인 화면이 뜨게 되는데 각각의 특징은 불기둥, 모닝 파워 수급 대장, 돌격 대장. 그다음에 이걸 다 한꺼번에 모아 놓은 모아놓기 버전입니다. 이 뒤에 보시면 이게 상승 에너지 바가 있기 때문에 차후 다음 수급에 대한 상승 에너지 부분을 쉽게 체크할 수 있고요. 이렇게 포착된 이후에 얼만큼 올랐는지까지 하나하나 공개적으로 객관적으로 검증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다음 화면 보시면요. 은어떤 기능들이 있냐? 어떤 불기둥 전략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특징적으로 장중 시세와 거래량이 갑자기 늘어나는 종목의 불기둥 종목이라는 표시가 뜨고요. 모닝 파워 같은 경우는 시초에 강한 수급과 거래량이 터지는 종목에 나타내게 됩니다. 그리고요, 다음 종목 보시면 이렇게 수급대장이라고 뜨면서 나오는 포착되는 종목 같은 경우는 장중에 갑자기 조용하다가 수급이 꾸준히 들어오는 종목, 그 다음에 돌격대장 같은 경우는 주가 지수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개별주로서 강한 상승 동력을 바로 보여줄 때 돌격대장이라는 타이틀 전략명으로 종목이 검색이 되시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또 세력 차트라는 부분을 통해서 급등 주에 대한 포착과 함께 해당 포착된 종목에 대한 주요 매수와 매도 시그널 차트를 통해서 주요 보여주고 있고요. 주요 세력 매집 추정 지표와 함께 주요 기술적 분석에 대한 주요 지표들을 같이 포함함으로써 따로 차트를 켜지 않고서도 핵심적인 매수와 매도 타점, 어디서서, 어디서 파는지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요. 해당 종목에 대한 이슈나, 그 다음에 간단한 종목 분석, 네, 전체적인 기본적 분석과 함께, 섹터 분석, 그 다음에 주요 수급 분석을 알기 위해서는 이러한 식으로 종목 분석 카테고리를 누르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수 있으니까, 매우 매우 매매할 때 좋은 그러한 툴이 되겠죠. 자, 이제요. PC버전 받으실 분, 네. 지금 앱 같은 경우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상단에 보시다시피 어때요? 네. 주식 닥터로 검색하고 바로 다운받을 수 있고요. 다음에 PC버전을 받으실 분은 별도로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신청 방법 안내 드리면은요. 채널에 구독 눌러 주시고요. 상단에 번호 오픈했습니다 010-5929-7823번. 네, 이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답장으로 제가 PC 버전 설치 버전에 대한 파일과 함께 사용법까지 자세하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만을 혜택이기 때문에 채널 구독 반드시 눌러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의 번호 5929-7823번으로 문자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